잘 됐어. 아유, 진짜.
카메라가 순화를 이렇게 비치고 있으면 말이 안 돼?
아니?
그럼
아, 말도 안 되는데 뭐 얼굴도 안 되는 걸 갖다가 올려놓는 거지.
<laughs> 나는 얼굴 되냐?
아니, 자기 뭐 말이 되니까 뭐.
아니, 그냥 일방적인 말이 아니라 그냥 상대적인 거잖아. 그냥 내가 툭 던지면 툭 하면 되고. 응? 그런 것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
아니, 뭐. 그러니까 얼굴은 보이지 말라고. 음. 스크래치 가구 엄청 잘 팔리나 봐. 밖에다 엄청 많이 내놨네.
<laughs> 차가 재봉을 저렇게 해놨냐? <laughs> 저렇게 해놓으니까 좀 작아 보이지 않나?
응, 응, 응.
그죠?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죠? 저게 저렇게 작은 차 같진 않았는데. 저거는 저렇게 뭐 저런 인테리어 제품이 있는 거겠지?
이거 어떻게 했을까?
결혼을 꼭 해야 된다는 전제 조건을 단다 그러면은
응.
나 같은 사람은 결혼 기피 대상인가?
그렇지. <laughs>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사람이야? 아니면은 그냥 정 없으면 해도 되는 사람이야? <laughs>
아니, 여자가 능력이 있으면 해도 되는 사람이지. 여자가 능력이 없으면 하면 안 되는 사람이지. 그래, 안 그래? <laughs> 여자가 뭐 능력이 있으면 해도 돼.
그 딱 순환을 하면 안 되는 사람이네?
그럼. 나야 암만 벌어봤자, 어? 먹고 살기만 할 수밖에 없는데 안 되지. 아무것도 못하고 딱 먹고 사는 것만 하는데 어떻게 해. 능력, 능력 없는 사람한테.
아니, 근데 능력이 있든지 능력이 없든지, 어, 자기가 능력이 있는 사람이든지 능력이 있는 사람이든지 능력 없는 사람을 바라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
응, 응.
그죠?
아니, 능,
결혼도 못하고 살 뻔했네. 씨.
누가 능력이 없어?
아니, 자신이 능력이 있든지 자신이 능력이 없든지 상대가 능력이 없기를 바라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
응.
거의 없는 게 아니라 뭐, 어? 그렇잖아?
아, 그렇긴 한데, 자기는 뭐, 그런, 그런 돈, 돈 개념이 꼭 있어, 아, 없어도 된다는 식이니까, 어? 본인이 능력이 있으면 좋지. 다른 사람들은 능력, 능력이 없어도 돈, 돈도 있어야 되니까 열심히 또 살잖아. 음, 자기는 돈 없어도 상관없다는 사람이잖아. 음, 음,
내 말을 잘 못 알아들었구만.
좀 그래.
뭘 좀 그래.
어, 몰라. 딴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가 봐.
그걸 딴 생각했으면 딴 생각했다 그러지 뭘 그걸 억지로 대답을 하려 그래. 그냥 그런 게 다 그러면 되는 거지. 아, 그래. 내가 그냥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한 건데 나하고 사는 게 그렇게 공포고 두려움이야?
응.
그런 정도는 아니지? 그래도 그래도 뭔가 익사이팅하고 흥분되고 그런 거는 있잖아.
아니, 그게 아니, 아니, 그러니까는, 그러, 자긴 그러니까 여자가 능력이 있으면 엄청 재밌겠지. 일단 뭘, 뭐든지 간에 생활이 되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면에서 볼 때, 만약에,
아우, 이때까지 우리 사는 세월이 생활이 안 되면서도 그렇게 익사이팅하고 흥분되게 사는 것들이 그 시간들이 더 많아요.
아, 이게 잘, 아니, 그러니까, 어?
어.
그냥,
물론 그게 밑바탕이 더 되고 그랬으면은 훨씬 더 안정적이고 그 효과, 효과라든가 그런 게 배가 됐을 수도 있지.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지. 예를 들면은, 재서는 그렇다고 쳐도 재은이가 훨씬 경, 우리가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었으면 애가 엄청 다른 생각을 하면서 살았을 것 같아, 나는.
그거는 안 그랬을 수도 있고 그랬을 수도 있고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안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럴 수도 있다고.
그건 뭐 재서도 마찬가지야 그거는. 뭐 누구나 다 해당하는 말이지 그게 뭐.
아, 이게 제서랑은 또 제인이랑은 틀리지. 생각하는 게 너무 제인이는 또 어떤 제인이는 정말 자기가 이렇게 하고 싶은 대로 하고서 살 수도 있는 애잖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으면. 그러니까 아니 여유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다는 얘기가 그런 얘기가 아니라 마음의 여유가 있다는 거지 사람이 자기야.
에이, 또 경제적으로 더 있었으면은 어.
응? 그게 돈은 돈은 떠나서 돈이 있다는 것 때문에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응?
아이, 또 그 마음의 여유가 있어가지고 다른 거에 거, 갇히는 게 갇히는 경우도 있어.
아이 그래 알았어 그래 있지 갇히는 게 있지 누가 없대? 그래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자꾸만 그렇게 말을 해. 그랬을 수도 있다고. 제니가 정말 엄청난 막 다양한 사고를 갖고 살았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나는 그냥. 그래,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랬을 수도 있다고. 그러면 제니 머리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잖아.
<laughs> 돈이 나오길 바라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그거 아니야.
뭘 아냐 아니기는.
정말 다양한 세계, 세계를 살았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나는 제니가. 자기는 없는 속에서, 어? 없는 <laughs> 속에서 다양한, 다양한, 다양한 세상을 보면서 살았고, 어? 제인이는 있는 속에서 다양한 세상을 보면 또 다른 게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지, 나는. 아니, 그러니까 똑같은 환경이 주어져도 어떤 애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을 수도 있고, 어떤 애는 또 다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재은이는 다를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나는. 응?
다른 사람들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사는구만 순아는.
아이, 그게 아니라.
재은이를 너무 과대평가하고.
아니, 다른 사람을 가대, 가소평가하는 게 아니라 재, 재은이를 가대평가하는 거지, 내가. 다른 사람은 그냥 몰라, 나는. 재은이는, 아니, 그렇다고 뭐 그 재은이가, 재은이가 막 엄, 엄청나게 뭐 부자가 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야. 응? 다른 세상을 또 보고 살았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런 얘기 해봤자 소용이 없는 건가? 아니지. 그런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는 거지.
그 미, 아까 그 미우새에 나오는 그, 그 거기에 나오는 누구 그 이상민하고 같이 룰라에 나오는 걔도 어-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애가 둘이 있어가지고 지금 고등학교랑 고등학생이랑 중학생이랑 머시마 둘이 있대. 그래서 이제 딸, 막 둘.
넷이 있다고? 둘이 헷갈리게 얘기를 해.
어, 근데 얘는 이제 아가, 아가씨로 결혼한 거지. 남편이 애가 둘 있어서 이제 결혼하면서 애가 생긴 거니까.
어,
근데 이제 아들 둘 키우니까 이제 딸이 하나 있으면 이제, 이제 금상첨화 아니야.
음, 음,
근데 겨- 애가 안 생겨가지고 시험관을 일곱 번을 했대. 근데 애가 안 생겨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아,
근데 그 의사가 하는 말이 나, 나이가 몇 년만 더 젊었어도 훨씬 수월했을 수 있다고 이런 얘기를 한대. 그래서 애가 안 생겨도 어쩔 수 없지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 해보는 거라고 그러더라고.
음, 음.
그러는 거야, 사람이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해보는 거지. 다 갈아입었네.
주말 농장 갑니다. 주말 농장이요.
아, 네.
예.